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두니트의 니냐 실을 사용해 보았어요. 성분은 베이비 알파카 15%, 피마코튼 85%이고 기모감과 광택감이 함께 존재하는 실입니다. 3.5에서 4mm 바늘을 추천하고요. 50g에 140m입니다. 여러 가닥이 연사된 실이라 무늬가 잘 나올 것 같죠? 다들 잘 아시겠지만 저는 산네스간의 감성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TTT에서 실을 직구할 때마다 산네스간의 도안집을 꼭 같이 사는 편이에요. 작년부터 나온 산네스간의 미니 도안집도 꽤 많이 샀죠? 이번에는 그 중에서 코넬리아 가디건을 떠보려고 해요. 도안은 서술과 차트가 혼합되어 있는데요. 늘 이야기하지만 산네스간은 기본적으로 실회사이기 때문에 도안이 정말 부실하고 오류가 꼭 한두 개씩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안은 대충 참고만 하고 마음대로 뜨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玉露，醒醒，玉露，快醒醒，玉露。玉露。是牡丹。
코넬리아 가디건을 뜨기 시작했던 때는 봄이었어요. 도안에 바늘 비우기 무늬가 있어서 간절기에 뜨려고 계획해두고 있었는데요. 마침 집에 있던 니냐 실이 생각나더라고요. 니냐 실은 알파카가 함유되어 있기는 하지만 주 성분이 피마코튼이기 때문에 간절기 니트를 뜨면 좋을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막상 떠보니까 알파카와 코튼의 기모감이 꽤 풍성한 실이었어요. 4월이나 10월 정도의 날씨에 입기 좋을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이제 뒷판을 다 뜨고 오른쪽 앞판을 뜨고 있습니다. 원작은 round neck이지만 저는 V넥으로 바꿔서 뜨고 있고요. 연사가 된 실이라 무늬가 통통하고 예쁘게 나오죠?
先輩には仕事でもプライベートでもいつもリードしていただいてます。
니냐는 알파카 혼방인 덕분에 50g에 140m라는 꽤 괜찮은 스펙이에요. 꽈배기가 들어간 긴 소매 가디건을 뜨는데도 실이 350g 정도밖에 안 들었거든요. 하지만 단점이라면 알파카 실 특유의 처지는 느낌이 니냐에도 있어요. 빳빳하게 무늬를 유지하는 거친 양모실과는 확실히 다른 느낌이에요. 그리고 덕분에 부드럽기도 해요. 뜰 때도 자극감이 없고 입어봐도 부드럽답니다.
안뜨기 무늬가 너무 길게 이어지는 게 보기 싫어서 원작과 다르게 암홀에 바늘 비우기 무늬를 추가해 주었습니다.
아예.
나도 머리가
니냐 실은 2년 전에 3A 실로 뜬 꽈배기 니트 영상을 보고 두니트 사장님께서 선물해 주신 실이었어요. 아시다시피 저는 협찬이나 광고는 절대 하지 않고 있는데요. 단순 선물을 주신다는 연락이 와도 절대 받지 않습니다. 작고 작은 저의 채널을 봐주시고 선물까지 주신다니 너무 감사한 일이긴 한데요. 선물해 주신 실이 좋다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않다면 너무 난감하기도 하고 제가 작고 작은 한국 뜨개 커뮤니티에서 안 좋은 이야기를 할 만큼 강심장은 아니라서 난감한 일이 없게끔 아예 받지 않기로 했던 거였어요. 그런데 이런 제가 예외로 두니트 사장님의 선물을 받았던 건 두니트의 실에 대한 믿음이 있기도 하고 실제로 많이 구매한 실 가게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선물을 받은 건 맞으니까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니냐 실이 궁금해지셨다면 다른 후기도 꼭 살펴보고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저녁에 일찍 자는 건 좋아하는데 아침에 늦게까지 자는 건 좋아하지 않아요. 저녁은 아깝지 않은데 아침은 아깝달까요? 아침에 고요한 공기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닐까 싶은데 그렇다 보니까 늦게 출근하거나 쉬는 날에도 일단 일찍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는 편이에요. 하지만 일찍 일어나는 거랑 부지런한 건 다른 거 아시죠? 그리고 주말에도 새벽 6시 전에 일어나기는 하지만 어차피 일찍 잘 거라서 주말이 짧은 건 똑같습니다.
두니트 네이버 스토어에 들어가 보면 니냐 실이랑 사메이 실이 상당히 비슷해 보이더라고요.
가 있었다.
둘 다 코튼이 들어가 있기는 하지만 각각 알파카와 밤부가 들어가서 구체적인 성분은 다른데요.
도움을 치는 남자 백을 찾았다.
밤부 성분이 들어간 사메이가 광택감이 좀 더 있습니다.
바람 앞에 촛불같이
그리고 바늘은 둘 다 3.5mm를 사용해서 떴는데 사메이가 길이가 더 짧아서 그런지 좀 더 굵은 느낌이 있죠.
급한 데 가면서 무슨 수를 쓰더라도 이북에 있는 그걸 기대하고 말이야.
실 자체만 놓고 봐도 니냐는 기모감이 확실해 보이고 사메이는 차르르한 광택이 보입니다.
이북의 노예를 잠시라도 묶어둔다면 그 열이란 계집을 없애는 건 일도 아닐 것이다.
그리고 사메이가 성분만 보면 여름 니트에 적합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남숙의 저기 계시는 최길성 대감께서 100년 전 전쟁 아니
굵기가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바늘 비우기 무늬가 없으면 옷을 떴을 때 좀 더울 수 있습니다.
우리 야식에 무슨 사태입니까?
잡아갔다고? 별것 아니다.
모두 도성.
살아가게 될 것이란 것을.
저는 이번에 도안을 변경해서 뜰 예정이었기 때문에 시작 부분을 제외하고는 거의 도안을 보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지금은 cast on하고 반년이 넘게 지났기 때문에 도안에서 헷갈렸던 부분도 기억이 잘 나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제가 산네스간 도안을 여러 번 떠보았기 때문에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해본다면 끝코를 대부분 가터뜨기로 뜨거든요. 끝코는 겉면이든 앞면이든 무조건 겉뜨기를 하라고 나오는 도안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 끝코가 반복되는 코수에서 빠질 때가 있어요. 혹시나 도안에서 코수가 이상하다 싶다면 이 부분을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사이즈가 기억이 나지는 않지만 게이지 차이가 커서 큰 사이즈를 떴거든요. 근데 코넬리아 도안은 사이즈를 안뜨기 개수로 조절하더라고요. 저는 큰 사이즈를 뜨다 보니까 어깨 끝쪽에 아무 무늬가 없는 이 안뜨기가 좀 넓게 있어요. 그냥 볼 때는 눈에 안 띄었는데 입었더니 정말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뜬다면 저기에 두 코 꽈배기 무늬를 한두 개 정도 추가를 한다거나 아니면 아예 시작할 때 어깨 코를 더 적게 잡고 떠내려가면서 암홀을 늘려줄 것 같습니다.
일본 같은 데는 도꾸리라고 그러나요? 네, 따뜻하게 데워 마시는 술도 있기도 하고.
이게보다는 풍미나 여러 가지 즐기는 거다 보니까 찬 거를 대부분 선호.
예. 예.
맛이 그게 매력인데 온도에 따라서 그래서 온도랑 맛의 상호작용을
좋은 거 닿아서 느끼는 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작용을 해요.
아, 그래요?
시원한 느낌 있잖아요.
네.
그게 이제 트립.
요새 그 과자 금지됐죠? 지금. 네.
그렇죠.
트립 뭐라고 하는.
そうなんですけど、ちょっといいですか？バレーボール男子日本代表の名は渡
番組ですよ。だから冒頭で直接釈明してもらう。
私は競馬は仕事でしますけど、ギャンブル依存症じゃありません。とにかく大ごとにならない。
そうすると
あれ、多大な影響。
선물 받았던 250g을 소진하고 새로 100g을 주문했습니다. 프로토콜에서 반대편 소매 끝부분을 뜰 때부터 새로운 실을 사용했고요. 총 350g으로 완성까지 가능했습니다.
全て私の責任です。
그리고 3달이 지난 어느 날 코넬리아 가디건을 다시 꺼내서 완성해주기로 했습니다.
지옥의 문에는 여기 들어오는 너희는 이것을 버려라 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는데요.
3단에 두 코씩 코를 주워서 버튼 밴드를 떴는데 뭔가 좀 이상하죠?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기현 씨? 이 지옥 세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결국 버튼 밴드를 다 풀고 다시 떠주기로 했습니다.
와, 너무. 피렌체 산 조바니 세례당 천장의 모자이크화에는 양쪽 귀에서
각각 누구인 것 같으세요?
풀어서 두고 보니까 확실히 코가 많이 부족하네요.
유다. 아닌 게 아니라 바로
그리고 제가 실이 부족할 것 같아 보이길래 실을 추가로 주문했거든요.
네, 모차르트는 유토피아를 만들자는 그의 생각에 많은 사람들이 감동했고요.
그런데 앞에서 말했듯 350g이면 됐습니다. 모자라지 않았고요. 심지어 추가로 시켰던 100g에서도 일부가 남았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강의를 통해 지옥의 유토피아가 어떻게 만들어졌고 또 어떻게 세계 시장품에 영향을 미쳤는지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성급하게 이걸 왜 추가로 샀을까 후회가 되기도 했지만 알고 보니까 제가 선구안이 있었던 거 있죠. 버튼 밴드를 무려 4번이나 다시 떴습니다. 새로 산 실이 든든하게 있었던 덕분에 푸르시오 할 때 돗바늘 마무리를 하나하나 푸는 번거로움 없이 코 주운 부분을 풀고 새로운 실로 다 떠주었습니다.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편의점 커피 말고 촬영장 올 때 보니까
두 번째 버튼 밴드는 처음보다 무려 32코를 더 주었어요. 확실히 좀 더 낫죠?
무효로 만들었어요.
여기에 4코 아이코드로 끈을 달아줄 거예요.
예, 맞습니다.
바로 막시밀리안 1세가 모리타니아 땅을 차지한 것에 대한 사망했기 때문에 스페인의 최종 상속자는 후아나와 펠리페 1세 사이에서 태어난 카를 5세가 됩니다.
리본을 묶었을 때 생기는 차이를 고려해서 한쪽은 30cm, 반대쪽은 32cm를 떠서 달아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막시밀리안의 펠리페 1세와 후아나
너무 대단한데.
그러면 어떻게 되나?
그런데 버튼 밴드가 그래도 좀 짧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아닌데. 그래서 또 풀고 다시 뜨기로 합니다. 이번에는 V넥 끝지점에서 주운 코를 한 코에서 세 코로 늘려줬어요. 동생이 그렇게 하면 좀 더 자연스럽다고 하더라고요.
벗겨먹고. 아니 말고. 너 건강해.
관도 둘 다.
다시 돌아온다에 내 손모가지를.
난 발모가지.
기존에 뜬 버튼 밴드는 9단을 뜬 후에 걸러뜨기를 넣었는데요. 버튼 밴드가 너무 두꺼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떴던 버튼 밴드는 7단만 뜨고 걸러뜨기를 해줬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9단 뜬 게 낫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또 풀고 다시 떴습니다. 아직도 버튼 밴드가 좀 타이트해 보이기는 하는데 저는 버튼 밴드가 늘어지는 것보다는 타이트한 게 나은 것 같아서 여기서 마무리하기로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